결국 우려하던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미국의 해상 전력에 대한 공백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는데요. 특히 잠수함 전력에서 발생한 구멍은 심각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최근 미국 현지 매체에서는 중국의 급격한 군사력 팽창과 해상 패권에 대한 도전이 거세지고 있음에도 핵잠 전력을 메꿀 대응 방안이 전혀 없는 것에 대한 비판적인 보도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백은 미국이 중국의 해상 군사력 확장에 신속하게 대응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미국이 남의 나라 불구경하듯 가만히 있을 리 없습니다. 미국은 군사력 유지와 강화를 위한 엠알오 사업을 계속해서 추진 중이며 이에 한국의 한화오션이 이십조 원 규모의 엠알오 수주를 따낸 것에 크게 고무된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는 미완의 해결책으로 한국과 미국이 처한 모든 고민을 해결하기엔 미흡해 보입니다. 한화의 엠알오 사업은 군수지원함 중심의 사업으로 미국이 전력 열세를 메꾸기에도 부족한 대안이며 한국 역시 잠수함 분야로의 진출이라는 숙원 사업까지는 많은 난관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안보 공백에 따른 대한민국의 역할 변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해군 함정 엠알오 시장 진출을 위한 첫걸음을 뗐습니다. 해외 방산 시장 진출을 확대하고 있는 국내 조선업계가 미국 현지 조선소를 인수한 데 이어 연 이십조 원 규모의 미 함정 엠알오 시장에 한화가 포문을 열었습니다. 한화오션이 국내 조선소로서는 처음으로 미국 해군의 함정 유지보수 정비 사업을 수주한 것인데요. 지난달 이십이일 한화오션은 미국 해군 보급체계사령부와 함정정비협약 엠에스알에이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한화오션은 향후 오 년간 미국 해군이 규정한 함정에 대한 엠알오 사업을 참여하게 되었으며 K해양방산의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엠에스알에이는 미 함정의 유지보수와 정비를 위해 미국 정부와 일반 조선업체 간의 협약인데요. 당연히 엠에스알에이가 주는 의미 자체가 미 해군 함정 정비에 관한 품질과 신뢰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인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 해군의 엄격한 심사 과정을 거쳐 엠에스알에이를 획득한 기업은 미 해군의 다양한 함정 정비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것으로 한화오션이 보유한 함정 기술력과 정비 역량을 북미 시장에서 입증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업계에 따르면 엠에스알에이 인증에는 통상적으로 일 년 이상 걸린다고 하는데요. 한화오션의 경우 올해 일월 엠에스알에이를 신청했고 지난 사월 말 한화오션 거제사업장 실사를 거쳐 최근 최종적으로 협약 체결에 성공했으니 대략 칠 개월 만에 인증을 받은 셈입니다. 미국 함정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던 한화오션은 지난 칠월 미국 내 최대 규모의 상업용 도크를 보유한 미국의 필리조선소를 인수했습니다. 이는 미국 함정시장 진출과 함정 엠알오 수행을 위한 사업장으로 활용하기 위해서인데요.
엠에스알에이까지 획득한 한화오션은 세계 최대 방산 시장 진출을 위한 확고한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한화오션이 수주한 미국 해군 군수지원함 창정비 사업은 대략 사만 톤 규모로 한화오션은 이번 수주를 통해 연간 약 이십조 원 규모의 미 해군 함정 엠알오 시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계약에 따라 미 해군 군수지원함은 미국뿐만 아니라 한화오션의 거제 사업장에 입항해 전체 정비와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조선소의 floating 설비를 활용한 육상 정비 작업도 이루어질 예정이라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입지와 기동성을 함께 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노리는 것이 엠알오 사업만이 아니라는 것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은 해상에서의 패권 경쟁에서 중국에 밀리고 있다는 경고를 이미 여러 차례 받은 상태입니다. 중국은 빠르게 해군력을 강화하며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태평양 지역 전체에서 영향력을 넓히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의 해군력에 큰 부담을 주고 있으며 특히 잠수함 전력의 부족이 두드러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자국의 해군력 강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핵잠수함 전력의 공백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바로 시울프급 핵잠수함입니다. 미국은 냉전 당시 소련을 상대로 하기 위해 시울프급 핵잠수함을 개발했으나 냉전이 끝나면서 해당 프로젝트는 결국 단 세 척만 생산되고 종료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이는 미국 해군의 큰 실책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만약 미국이 당시 프로젝트를 중단하지 않고 시울프급 핵잠을 계속해서 생산했다면 지금의 중국 패권 위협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시울프급은 그 성능 면에서 매우 뛰어났으며 중국의 해군력 증강에 대응할 수 있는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었지만 미국의 정치적, 경제적 상황 변화로 인해 해당 프로젝트는 축소되었고 이는 결국 현재 해군력 공백을 초래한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급 잠수함 프로젝트는 더욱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미 해군의 최신형 공격 잠수함으로 기존의 로스앤젤레스급이나 시울프급의 후속 모델로 다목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세대 교체형 잠수함입니다. 버지니아급은 스텔스, 장거리 작전 능력, 정밀 타격 능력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해군의 대잠수함전, 대함전, 지상 목표물 공격, 정보 수집 등 다양한 역할을 담당할 예정이었습니다. 또한 버지니아급은 다양한 전자전 시스템과 정보 수집 장비를 탑재하고 있으며 적의 통신망을 교란하거나 해저 감시 시스템을 통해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공격력도 우수해 토마호크 미사일과 같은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제공하는 수직 발사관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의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높은 건조 비용으로 인해 대량 생산이 어려웠던 시울프급에 비해 버지니아급은 성능과 비용 간 균형을 맞추어 대량 생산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이십칠억 달러, 한화 삼조 육천억 원의 비교적 저렴한 건조 비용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부담됐는지 버지니아급의 개발 완료 시점은 계속 뒤로 미뤄지고 있는데요. 반면 잠수함 분야에서 미국의 강력한 경쟁국 러시아와 중국의 위협은 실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비록 미국보다도 건조 속도가 느리지만 러시아의 야센급 잠수함은 버지니아급과 마찬가지로 다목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최신형 공격 잠수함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버지니아급에 필적하는 우수한 무장 시스템과 스텔스 성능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다행스러운 점은 전쟁으로 인해 돈줄이 마른 러시아가 이 프로젝트를 언제 완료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미국이 진짜 걱정하는 것은 중국산 잠수함입니다. 중국은 급격하게 잠수함 전력을 확장하고 있으며 공구사형은 중국 해군의 전략적 핵잠수함으로 미국의 잠수함 전력 확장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개발한 만큼 최소 버지니아급과 버금가는 수준의 파괴력과 완성도를 보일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합니다. 그런데 현재 프로젝트 지연으로 인해 미국의 해상 패권 유지는 더욱 어려워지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은 미국이 당면한 해군력 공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많은 전문가와 외신은 대한민국의 역할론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한국 해군은 케이에스에스 쓰리 장보고 쓰리급 잠수함을 통해 독자적인 잠수함 전력을 구축하고 있으며 버지니아급과 같은 고성능 잠수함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해양에서의 전략적 거점 확보 및 해상 우위를 위해 더욱 효율적이고 스텔스 성능이 우수한 잠수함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미국 내에서도 이런 한국과의 군사협력을 바탕으로 중국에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버지니아급과 같은 최신 공격 잠수함의 운영 기술 및 정보 교류를 통한다면 기술적 성과의 벤치마킹을 통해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으며 자국의 잠수함 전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해군력 공백으로 골머리를 썩고 있는 미국의 고민 역시 한방에 해결되는 것 역시 자명할 것입니다. 물론 현재도 미국은 호주 핵잠을 허용한 데 이어 이젠 일본의 핵잠 건조까지 묵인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호주와 중국의 무역 규모나 의존도를 볼 때 핵심 기술을 호주에 넘겨주는 것은 너무 안이한 태도로 보이며 이는 전범국이란 낙인이 찍힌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이천 년대 초부터 핵잠 설계와 건조 연구를 해왔고 중국을 전방위로 견제해야 한다는 명분도 충분하지만 한미 원자력 협정이란 걸림돌에 가로막혀 핵잠수함 도입에 제한이 걸린 상황입니다. 따라서 미 해군의 잠수함 건조 및 유지보수 분야에 진출한 한국 기업이 미국의 핵잠수함 전력 강화를 돕는다면 한국과 미국이 서로 윈윈하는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전술했듯 한국은 새로운 방위산업 기술을 습득할 수 있어 좋고 일손이 모자란 미국은 세계 최고의 생산 설비를 이용할 수 있는 이점이 생깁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미국과의 군사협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며 그에 따른 경제적, 전략적 이점을 취할 수 있으며 미국 역시 핵잠수함 전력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은 해상에서의 패권 경쟁을 가속하며 미국과 한국을 동시에 위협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해군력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과 미국의 큰 군사적 도전 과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중국의 항모전단과 핵잠수함 전력 강화는 그들의 해상 지배력을 크게 확장하고 있어 이러한 상황을 한국과 미국 모두가 방관한다면 중국의 해상 패권의 도전은 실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미국과 한국의 협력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미 해군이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핵잠수함 전력을 강화한다면 이는 중국의 해상 패권 도전을 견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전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구월 삼 일 미 항모위기 영상입니다. 오늘날 미국이 강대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의 패권을 좌우하는 힘을 보유하는 데는 항공모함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항공모함은 다른 군함과 달리 해상에서의 작전에만 전력을 투사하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전투기, 폭격기, 정찰기, 전자전기 등을 투입하여 육해공을 가리지 않고 작전을 펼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다른 군함보다 전략적 가치가 몇 배나 더 큰 군함입니다. 미군은 세계 각지에 항모전단을 파견하여 글로벌 해양 지배력을 유지해왔으며 동맹국을 지원하고 적대국의 군사적 행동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군이 대규모의 항모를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데요. 미국은 현재 열한 척의 항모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실제 작전에 투입되는 항공모함은 서너 척에 불과합니다. 미국이 전체 항공모함 보유량 중 서너 척만 작전에 투입하는 것은 일 대 삼 원칙 때문입니다. 전체 항공모함 중 삼분의 일은 임무 배치, 삼분의 일은 임무지역으로 이동 또는 귀환, 나머지 삼분의 일은 유지보수로 나눠서 운용하는 원칙에 따라 작전을 수행하는 항공모함은 서너 척 정도만 투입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국의 해군이 끊임없이 팽창하는데 반해 미국의 항모는 점차 운용 부담이 늘어가고 있는 건데요. 미국은 조선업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에 한번 유지보수에 들어간 항공모함이 다시 임무에 투입되는 데까지 적게는 일, 이 년에서 많게는 오 년 이상이 소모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작전에 투입된 항공모함들은 이전보다 더 긴 시간 동안 임무를 수행해야 하고 이는 곧 투입된 항모들의 임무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유사시에 작전 투입 가능 항모를 최대한으로 올려도 다섯에서 여섯 척 이상의 항모를 투입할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중국 등의 적성국이 군사도발을 감행하여도 예전만큼 미 항모가 신속하게 대응하기가 어려울 것이란 주장이 미국 내부에서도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태평양 일대에 삼 주 이상 항모를 배치하지 못하는 미 해군의 상황이 이를 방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도 평시에 다여섯 척, 유사시에 여덟에서 아홉 척 수준의 항모가 동원될 수 있는 수준으로 전체 항모 보유량을 증가시켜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반면 중국은 꾸준히 항공모함을 건조하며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중국이 건조한 항공모함은 총 세 척으로 열한 척을 보유한 미국에 비해 수량 측면에서 한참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에 더해 실전에서 성능 검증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중국이 보유한 세 척의 항공모함이 실제 전투에서 어느 정도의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지도 불투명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벌써 네 번째 항공모함의 건조에 착수했으며 해군뿐만 아니라 해경에서도 항공모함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측의 주장에 따르면 건조에 착수한 네 번째 항공모함은 약 팔십여 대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여기에다가 해군의 항공모함처럼 다른 함선, 항공기, 작전부대를 지휘할 수 있는 이른바 해경 항공모함까지 공개했는데요. 중국은 해군 이외에도 해경과 해상민병대를 적극적으로 투입하여 남중국해 일대에서 깽판을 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만약 중국이 해군의 항공모함 이외에도 다수의 드론과 공중전력을 탑재한 해경 항공모함을 동원하여 서해, 남중국해, 대만 해협 등에서 군사적 행동을 감행한다면 이는 한국과 주변국의 해상 안보를 크게 위협하는 도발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중국이 항모 전력을 증원하면서 해상 패권을 장악하려는 각종 도발을 아끼지 않는 이 시점에 태평양에서 미 항모 전력의 공백이 발생한다는 것은 한국의 입장에서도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도 제대로 된 항공모함을 갖추고 중국의 함대를 상대할 수 있는 체급으로 해군을 더 키워야 한다는 주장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 세계에서 오 위의 해군력을 자랑합니다. 가히 충무공의 후예라는 해군의 별명이 부끄럽지 않은 수준의 해군력 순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의 해군력 확장에 맞서 한국의 영해를 수호하기에는 보유한 함정들의 규모가 상당히 작다는 지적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충남급 호위함은 사천삼백 톤급 만재 배수량을 지니고 있으며 정조대왕급 구축함은 만 이천 톤급 만재 배수량을 지니고 있습니다. 충남급과 정조대왕급 모두 각각 호위함과 구축함 분야에서는 그다지 작은 규모가 아닌 것은 맞지만 문제는 중국 해군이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전단을 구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랴오닝함과 산둥함은 각각 칠만 톤 내외의 만재 배수량을 갖추고 있고 푸젠함은 팔만 오천 톤급의 만재 배수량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호위함과 구축함만으로 적을 밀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러시아와 중국의 전투기가 연일 카디즈를 침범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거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투기는 에프 십오 케이 위주로 편성되어 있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는데요. 하지만 미군의 항모가 태평양에서 작전을 진행하는데 공백이 발생하고 중국이 항모 보유에 총력을 기울이는 상황에서 한국도 이제는 항모 도입을 더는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한국은 항모 전단을 구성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제대로 된 항모 전단을 형성할 함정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항모 전단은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한 척의 핵잠수함, 다수의 구축함과 순양함, 이를 지원하는 보급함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항공모함에서 운용할 항공기와 항공단까지 갖춰져야 제대로 된 항모전단으로 부를 수 있는데요. 그리고 한국은 이러한 항모전단을 구성할 잠수함과 호위함 전력을 충분히 갖출 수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이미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산화율로 삼천육백 톤급의 디젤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기술을 갖췄으며 여기에 더해 핵잠수함 개발을 위한 소형 원자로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한국은 십구 점 칠오 퍼센트의 우라늄 농축도를 가진 저농축 연료를 사용하여 농축도 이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아 국제 규정에 저촉되지 않고 핵잠수함을 운용할 수 있도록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모전단의 선두에서 항모를 호위할 핵잠수함 개발은 그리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또한 한국은 세종대왕급 구축함을 세 척 운용하고 있고 정조대왕급 구축함 세 척과 케이디디엑스 여섯 척을 추가로 도입하는 방향으로 이지스 구축함 전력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급 구축함부터는 미국의 테이콘데로가급 순양함 등에서 사용하는 에이엔 스파이원 계열의 레이더를 탑재하여 적의 탄도미사일을 신속하게 추적하여 격추할 수 있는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구급, 충남급 호위함을 뛰어넘는 차기 에프에프엑스 배치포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항공모함을 보호할 구축함과 호위함 전력도 얼마든지 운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 항공모함에서 운용할 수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함재기 버전도 준비 중인데요. 이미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목업을 공개했을 정도로 이전부터 보라매를 함재기로 운용할 수 있는 성능 개량을 구상해둔 상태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항공모함을 운용하는 데 필요한 전단을 구성할 전력을 언제든 구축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은 어느 정도의 배수량을 지닌 항공모함을 개발할 것인지 결정하고 예산을 책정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중국이 건조한 세 번째 항공모함인 푸젠함이 칠만 팔천 톤의 경하 배수량과 팔만 오천 톤의 만재 배수량을 지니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한국도 중국 해군과 대등한 체급의 해군 전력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칠만 톤급 규모의 중형 항모가 필요합니다. 해군은 직접적인 무력 수단을 사용하여 적성국의 군함을 침몰시키기 전에 우선 밀어내기 전략을 통해 적을 퇴각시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적성국의 함정과 비슷한 규모를 갖추어야만 밀어내기 전략을 원활하게 구사할 수 있으며 중국이 최소 칠만 톤급에서 팔만 오천 톤급의 항모들을 도입하고 있다는 것을 고려할 때 한국도 칠만 톤급의 중형 항모를 보유하는 것이 사만 톤급의 경항모를 보유하는 것보다 더 나은 판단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국은 항공모함의 개발을 우선순위에서 제외하고 있어 많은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미 해군의 항모 위기를 반면교사로 삼아 한국의 영해를 수호할 든든한 항공모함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림팩 해상훈련 영상입니다. 림팩은 미국과 영국의 주도로 진행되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 해군훈련입니다. 그런데 림팩에는 특이하게도 미국과 영국의 동맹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도 참여하며 그 외에도 해군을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옵저버와 정보선을 파견하는 등 단일 군사훈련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림팩은 일반적인 연합훈련과 다르게 각국 사이의 신경전과 경쟁이 실전을 방불케 할 정도로 매우 치열한데요. 대한민국 해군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옵저버를 파견한 것을 시작으로 천구백구십 년 림팩부터 이천이십이 년 림팩까지 함정들을 파견하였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림팩 훈련에서 경쟁국들을 압도하는 전과를 무수히 많이 올렸으며 특히 잠수함을 동원한 훈련에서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세계 최강의 모습을 과시했는데요. 가장 유명한 성과로는 이천사 년 림팩에서 장보고함이 미국 해군의 십만 톤급 핵추진 항공모함인 존 스테니스함의 가상어뢰를 명중시킨 것이 있습니다. 당시 훈련에서 장보고함은 상대 측의 모든 수상함의 가상어뢰를 명중시키면서 정작 자신은 단 한 번도 탐지되지 않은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가상교전 훈련에 참여한 적군의 수상함은 도함 열다섯 척이었는데 장보고함은 혼자서 사십 번 이상 어뢰를 명중시켰는데요. 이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시행된 림팩에서 단일 함정으로는 가장 많은 적함정을 격침한 기록입니다. 당시 장보고함은 미국 해군의 이지스급 구축함 두 척, 이지스급 순양함 두 척, 일본 구축함 네 척 이외에도 우리 군의 을지문덕함, 충무공 이순신함까지 조우하는 모든 함정을 격추시켰습니다. 장보고함을 탐지하지 못한 한 함장은 훈련 종료 후 장보고함이 미 해군의 항공모함 밑에서 부상했을 때 가장 충격을 받았다고 회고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이천 년 림팩에서는 당시 참가했던 가장 작은 잠수함이었던 박위함이 열한 척을 격침하였으며 대항군 군함 중 최후까지 생존한 함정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림팩에서도 대한민국 잠수함 이종무함이 미 해군 엘에이급 핵잠수함을 포함한 열세 척을 격침시켰습니다. 당시 이종무함은 림팩 훈련 기간 중 유일하게 단 한 번도 고장 없이 작전을 수행하여 최우수 정비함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이천이 년에는 나대용함이 열 척의 함정을 격침하는 전과를 올리는 등 대한민국 잠수함이 오랜 기간 혼자서 모든 활약을 독차지하게 되자 자연스럽게 이를 시기하는 국가들도 늘어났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잠수함이 활약할 기회를 얻기 위해서 대한민국 잠수함의 공격 기회를 줄이려고 했는데요. 결국 역설적이지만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우수한 전투 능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공격 임무가 아닌 수색과 정찰 임무만을 수행하는 것으로 훈련 내용이 변경되었습니다. 한국 잠수함이 공격에 가담하면 혼자서 모든 참가국을 압도해버리니 다국적 훈련이 진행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까지 해군에서 대한민국 해군 소속의 잠수함들이 공격 임무를 맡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박위함에 호되게 당했던 미 해군의 존 알렉산더 중장은 박위함을 탐지하기 위해서 항공전력까지 투입하였으나 결국 박위함을 탐지하지 못하였는데요. 당시 존 알렉산더 중장은 부관에게 대한민국 잠수함은 유령과 같다고 하며 수색작전은 완벽했으나 박위함은 그 수준을 뛰어넘었다고 하며 한국이 미국의 동맹국이라는 것에 감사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림팩 해상훈련에서 맹활약한 것은 잠수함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축함도 림팩 해상훈련에서 많은 국가들의 인정을 받았는데요. 이천십육 년 림팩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인 세종대왕함이 다국적 연합함대 수상함대의 기함을 맡았습니다. 수상함대의 기함을 맡은 세종대왕함은 훈련에 참여한 중국의 함정들을 직접 사열했습니다. 자신들이 자랑하던 함정들이 대한민국의 사열을 받자 자존심이 상한 중국은 이천십육 년 이후 림팩 해상훈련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훈련에는 불참하면서 꾸준히 훈련지역 인근에 정보 수집함을 파견하여 림팩을 관찰하는 치졸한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세종대왕함은 훈련에 참여한 모든 국가의 함정 중에서 가장 뛰어난 함포사격 실력을 갖춰 탑건함에 선정된 전력도 있습니다. 각 함정별로 칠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에 다섯 발의 함포를 발사해 오차 범위가 가장 적은 함정을 선발하였는데 세종대왕함은 합산한 오차 범위가 칠십오 미터로 훈련 참가국 중에서 유일하게 백 미터 이내에 오차 범위를 자랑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실시된 이천이십이 년 림팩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위용은 크게 두 가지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 해군 전단장이 림팩원정 강습단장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훈련에서 대한민국 해군은 세종대왕함, 문무대왕함, 마라도함, 신돌석함, 피쓰리씨 특수전전단 네 개 팀, 해병대 한 개 중대 및 케이에이에이브이 상륙돌격 장갑차 아홉 대, 해군 제오십구 기동건설전대가 참가하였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이 년 림팩 훈련에서 미국에 이은 두 번째 규모입니다. 한국 해군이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 거대한 규모를 림팩에 파견하였다는 의미는 대한민국의 해군이 앞으로의 실전에서 미국에 버금가는 규모의 함대를 우리가 원하는 작전 지역에 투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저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이 년 림팩에서 미국 해병대가 전담하고 있던 상륙군을 지휘하였는데요. 한국이 림팩 훈련에서 상륙군의 지휘를 맡은 것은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그만큼 대한민국 해병대가 가진 상륙작전 역량이 세계 최강의 미국에 버금간다는 것을 의미하며 다른 국가들보다 한 단계 더 앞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훈련 사례들을 종합해 볼 때 실전을 가장한 훈련에서 별다른 성과를 보여주지 못하고 도망간 중국과 비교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십수년 동안 국제훈련에서 그 전투력을 확실히 입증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욱 자랑스러운 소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전투력은 물론이고 함정 건조 기술까지 국제무대에 인정을 받았는데요. 한국이 건조한 함정을 뉴질랜드, 페루, 필리핀 해군이 사용하여 림팩 훈련에 참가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림팩 훈련에 참가한 국가는 스물여섯 개국입니다. 약 이만 오천 명의 장병과 서른여덟 척의 해상함, 잠수함 세 척, 항공기 백칠십 기가 참여하였는데 이 중에서 실질적으로 함정을 파견한 국가는 열네 개 국가입니다. 열네 개 국가 중 세 개 국가가 한국산 함정만을 편성하여 훈련에 참여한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대한민국이 함정 건조 분야에서도 두각을 보이는 것입니다. 뉴질랜드 해군은 아오테아로아라고 불리는 함정을 이천이십이 년 림팩에서 운용하였습니다. 아오테아로아는 뉴질랜드 해군이 보유한 함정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함정을 건조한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 전까지의 뉴질랜드는 대부분 사천 톤급 미만의 함정들을 운용해왔으며 만재배수량 이만 육천 톤급의 함정은 건조할 기술이 아예 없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과 기술협약을 통해 한국에서 이만 톤급 이상의 함정을 건조하여 뉴질랜드로 수출하였습니다. 뉴질랜드 해군은 마오리어로 뉴질랜드를 의미하는 아오테아로아라는 함명을 붙임으로써 본 함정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을 정도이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과 뉴질랜드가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고 한국이 가진 해양방위 산업의 역량이 매우 우수하다는 것을 전 세계에 입증했습니다. 훈련 참가국의 한국 함정 선호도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페루 해군은 한국의 포항급 초계함인 경주함과 순천함을 공여받아 이천십팔 년부터 림팩 훈련에 참가하였습니다. 페루 해군은 한국의 포항급 초계함만 아니라 상륙수송 선거함도 도입하여 운용 중으로 페루 해군에서 운용하는 함정 중 가장 규모가 큰 함정입니다. 이외에도 이천이십사 년 들어 총 네 척의 한국산 함정을 도입하기로 체결한 페루이기 때문에 향후 림팩 해상훈련에서 한국 함정들이 맹활약할 기회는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이외에도 필리핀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건조한 호세리잘급 호위함을 운용하여 림팩 훈련에 참가하였습니다. 필리핀 해군은 이천십팔 년까지만 해도 훈련에 파견할 수 있는 전투함이 없어 옵저버와 해병대 병력만을 파견하는데 그쳤습니다. 그랬던 필리핀이 대한민국으로부터 우수한 성능의 호위함을 도입함으로써 이제는 림팩 훈련에 함정을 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리핀 해군은 대한민국으로부터 두 척의 호세리잘급 호위함을 도입하였는데 이는 실질적인 필리핀 해군의 전체 전투력이라 평가해도 무방합니다. 필리핀 해군의 예산 문제로 함급에 걸맞지 않은 저렴한 예산으로 도입했다고 하지만 호세리잘급 한 척의 가격은 이천이십사 년에 필리핀 국방부 전체 예산과 비교해도 무려 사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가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리핀은 두 척의 호위함을 도입하며 자국의 국민적 영웅인 호세 리잘과 안토니오 루나의 이름을 붙여 대한민국 호위함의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필리핀 해군이 한국산 함정을 통해 제대로 된 해상 전력을 갖추고 림팩 훈련에 참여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연합훈련을 통해 미국, 한국 등과의 군사적 협력이 강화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필리핀 연안에서 해군력의 확장을 도모하는 중국을 본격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전력이 구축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해군의 전투력은 물론이고 해상전력의 방산시장 수출과 군사적 협력까지도 중국의 해군력을 견제하는 데 가장 많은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 평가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중국은 과거 역사에서도 병력의 숫자만 믿고 전쟁을 일으켰다가 한국의 최정예 군대에 참패한 무수히 많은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함정의 보유 숫자만을 가지고 자신들이 세계 최강이 되었다고 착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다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해상훈련에서 잠수함, 구축함, 호위함 등 모든 분야의 해군 전력이 세계 최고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직접 증명해냈습니다. 바다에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자랑스러운 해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